비 와요.
땡! 네, 10.
아, 역시.
네, 10 외쳤습니다.
역시 저희고요. 못 맞추는 게 없고요.
저희는 거의 다 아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거죠.
네. 그냥 뭐. 네. 네. 거의 신이랄까?
네, 네. 시는 좀 제가 양심의 가책?
맞다, 맞다. Sorry, Jesus.
Yes, Jesus.
Yeah, yeah.
I love Jesus. 155 버스다.
오!
개 nice.
<laughs> 어딘가요? 다 온 것 같은데. 저긴가? 마라탕이다.
마라탕이다. 나 어제 이거야?
아, 이거다!
아니?
어. 치즈야! Oh yeah.
개 nice.
Let's go.
오. 먹어보고 싶다, 하이볼.
무슨 뭐가 있지? 맛있겠는데?
그니까.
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까?
저 언니는?
뭐 먹고 싶은데?
근데 나 처음 먹어.
보니까. <clears throat> 저희는 이거를 시켰어요.
おはようございま す。
무한리필 코스를 시켰어요.
はい。
맛있겠다.
はい。
예, 이거는 다음에 시킬게요.
美味しそう。
이거는 너무 술은 어차피 잘 못 먹기 때문에. 뭐 이런 게 있다네요. 저희는 뭐
이거 맛있겠지 않아?
맛있겠다. 우동도 진짜 맛있겠다.
이게 진짜 술안주. 그거 하이볼 무제한코스 이런 거 시켰나 봐.
저희는 피치 하이볼을 나중에 시키려고요. 여기 메론 소다랑 수제 푸딩도 있어요.
배달 완료되었습니다.
신기하다.
다시 샀어요.
이것도 찍어.
C타입 샀어요. 와, 여기 뒤에도 이렇게 술 종류가. 우와, 여기도 있네. 우와.
짜자.
오, 이게 뭐야?
짜자.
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이거 뭐였더라?
이거는 뭐예요? <laughs> 아, 구워 먹을 거?
나중에 구워 먹을 거야. 이건 나베. 우삼겹 절구.
아, 오삼겹이에요?
우삼겹 전골.
이거 아직 안 익은 거지? 배고픈데. <laughs>
<laughs>
와, 미친 땅.
아니, 그 먹고 오면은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서 점심을 먹고 왔어.
잘했. 한 점 주셨어요. 여기 양 이거를 기름을 묻혀서 이거 나머지도 구워 먹으면 된대요. 이거는 익으면 먹으면 된대요. 잘 먹겠습니다. 피치 하이볼을 시켰어요. 근데 피치 하이볼 맞아? 아, 개 맛있음. 전골 개 맛있음.
피치 하이볼이.
맞아? 우리 이만큼 마셨는데 취한 것 같아. 전골로 리필이 되나요?
전골 리필해 주세요.
<laughs> 용감하다네. 이걸 까먹고 여기 있는 거부터 구워버렸답니다. 근데 너무 두툼해서 안 구워져요. 리필했어요. 리필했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당근입니다.
아, 당근이시구나. 몰랐어요.
아, 이제라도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.
아, 당근이시지 않은 것 같으셔서. 아, 맛있게 드세요.
보글보글, 보글보글.
귀엽지?
오,
방금.
괜찮으세요?
<laughs> 아, 죄송해요.
뜨끈하니 좋으시죠?
제가 온탕을 좋아해서.
아, 다 먹었어요. 그래서 큰 레몬 소다를 시켰어요. 빨리 한 입 먹어주세요.
무거워.
아, 얼만큼? 야, 띠리리리리리. 와, 맛있다, 아이스크림.
난 메론 소다 말한 거야.
에
예.
히치치야에 오면은 레몬 소다를 먹으라고. 아, 메론 소다를 먹으라고.
크림베리. <laughs>
<laughs> 푸딩을 시켰는데, 하나 시켰는데 완전 친절하게 반으로 갈라서 주셨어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예.
사진을 안 찍었다, 그러고 보니까.
뭔 사진?
음식. 잘 먹었어요.
다시는 술로 깝치지 않겠습니다.
<laughs> 잘 먹었지 않나요?
아니, 그 약간 하이볼 맛만 볼 수 있는 맛보기?
네.
이런 거 있었습니다.
여기 건너보자고. 아직이야! 진정하라고! 진정, 진정. <laughs> 이거 어깨 이건 뭐예요? 조수예요?
아니, 제 애완동물 퍼플이라고 해요.
우와. 빠뿌라, 빠뿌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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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아.
수고하세요. 전 퍼플이랑 집 갈 거라서.
빠뿌라.